오늘은 휴머노이드 로봇손의 새로운 주도주인데요. 자, 로봇손 하면은 그동안 원익홀딩스와 로보티즈가 주도주였습니다만 이제 이 종목으로 주도주가 바뀌었습니다. 공박사가 이만 원대부터 지속적으로 추천드렸는데요. 현재 오만 원대까지 올라왔다. 자, 그렇지만 아직도 쌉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최근에 올라서 삼천이백억에 불과해요. 원익홀딩스가 이조에 육박하고 로보티즈가 삼조 정도 되는 것에 비하면 아직도 한참 멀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엔비디아 현대차 동맹의 최대 수혜죠. 자율주행과 로보틱스에 걸리는 종목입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사 테슬라 아니면 보스턴 다이내믹스죠. 로봇손 정밀 감속기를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독보적인 특수공법 MIM 공법이죠. 초정밀 경량 감속기를 대량 양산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 자, 공박사의 top pick이었죠. 그렇지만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도 폭발적 성장이 가능하다. 자, 로봇손이라고 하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모터 직접 구동 방식인데요. 우리 장외 상장기업 테슬라의 방식이죠. 이렇게 손가락 마디마다 모터와 액추에이터가 들어가는 방법이에요. 손가락 내부에 모터를 직접 배치한다. 그리고 정확한 동작 제어가 가능해요. 그렇지만 모터와 액추에이터의 무게 때문에 크기와 무게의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테슬라죠. 옵티머스인데 테슬라 방식이 바로 tendon 구동 방식이죠. 인간의 근육 힘줄 구조를 모방했다. 와이어로 당겨서 손가락을 움직입니다. 이렇게 구동부는 손목 부분에 있고 여기서 와이어를 연결해서 손가락을 움직이는 방식이죠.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나옵니다만 정밀도는 좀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이 아마 혼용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엔비디아 젠슨황이 넘어왔습니다. 그러면서 현대차의 직접적인 수혜를 가장 많이 볼 종목으로 거론이 됐죠. 엔비디아, 삼성, 현대차가 에이아이 기술 동맹을 맺었는데요. 현대차 그룹은 엔비디아와 함께 블랙웰 지피유 기반 에이아이 팩토리를 구축하기로 했다. 자, 그래서 자율주행, smart factory, robotics 혁신을 추진하는데 공박사가 오늘 가져온 종목이 바로 현대차의 자율주행, smart factory, robotics에 다 걸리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는 한국 정부까지 가세했죠. 한국 정부의 physical 에이아이 클러스터 구축이 포함되며 정부, 현대차, 엔비디아가 약 삼십억 달러를 공동 투자해 국내 에이아이 인프라를 조성하기로 했다. 그만큼 현대차가 앞으로 대한민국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이 현대차의 가장 큰 수혜주다. 그러면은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휴머노이드 손가락과 관련해서는 일론 머스크가 또 한마디 했습니다. 테슬라가 삼 세대 옵티머스를 내년 초 공개하는데 핵심은 바로 로봇손이더라. 그렇게 자신만만하던 일론 머스크도 로봇손에 대해서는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옵티머스 개발 과정에서 가장 큰 기술적 병목이자 경쟁력 요소로 로봇손을 꼽았습니다. 인간의 손처럼 정교하고 능숙한 손을 만드는 것이 가장 어려운 공학적 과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런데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 가지고 온 이 종목입니다. 자, 그럼 종목 바로 보겠습니다. 자, 한국 피아이엠인데요. 한국 피아이엠은 뭐하는 회사냐? 국내 대기업과 휴머노이드 로봇손 상용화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슈가 됐죠. 그리고 최근에 비상장 실력자 본시스템즈와 휴머노이드 초소형 감속기 엠오유를 체결했어요. 본시스템즈는 상장은 안 됐지만 구동부에 있어서는 상당히 기술력 있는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금속 분말 사출성 MIM 기법이죠. 자동차 부품, 치과용 임플란트, 스마트 기기 부품 등 정밀하고 소형화된 제품을 만듭니다. 글로벌사 테슬라 아니면 보스턴다이내믹스죠. 휴머노이드 로봇손 정밀 감속기를 개발하기로 했어요. 글로벌적으로 인정받은 회사다. 자, MIM 공법으로 소형화, 정밀 감속기 대량 생산이 가능한데 특히 티타늄 MIM 공법은 초경량이 가능해요. 티타늄은 상당히 가벼운 금속이죠. 초경량, 초소형, 로봇, 방산, 우주항공에 들어가는 제품을 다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주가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피아이엠과 관련해서 최근에 나온 기사 하나 바로 보겠습니다. 삼 밀리미터 이하 초정밀 금속 부품 양산 성공입니다. 한국피아이엠 로봇 시대 핵심 기업으로 급부상. 자, 여기에 제목에 핵심이 다 들어있죠. 초정밀 금속 부품 양산 성공, 로봇 시대 핵심 기업, 이런 내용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에 보도가 됐어요. 최근입니다. 한국피아이엠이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확장 속에서 존재감을 빠르게 키우면서 주가에 훈풍이 불고 있다. 한국 대기업을 경유해 미국의 대표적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사의 핵심 부품 공급, 미래 성장 산업의 핵심 value chain에 편입했습니다. 한국피아이엠이 확보한 초정밀 MIM 기술이 향후 로봇, 에이아이 기기, 의료 정밀 부품 시장 확대와 맞물려 중장기적 성장 모멘텀으로 이어진다. 핵심 경쟁력이 바로 삼 밀리미터 이하의 초정밀 소재를 대량 양산할 수 있는 MIM 기술력인데요. 이 기술력은 한국피아이엠만 할 수 있는 독보적 기술력입니다. 삼 밀리미터 이하에서는 초정밀 부품은 완성도, 불량률, 수율 등에서 난도가 급격히 높아지는데 이것을 다 극복한 회사가 바로 한국피아이엠이다. 한국피아이엠 관계자는 최근 글로벌 제조사들이 고정밀 금속 부품을 필요로 하는 전기차, 웨어러블, 로봇 분야에서 MIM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공정 자동화와 품질 관리 시스템을 결합해 세계 수준의 경쟁력을 확보했다. 그래서 글로벌사들이 찾고 있는 거죠. 한국피아이엠은 국내 대기업을 통해 미국 휴머노이드 개발사에 주요 부품을 공급 중입니다. 글로벌 체인에 편입돼 공급 품질 인증을 획득했다. 이미 한 단계 성장 사다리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MIM 기술의 수요처는 휴머노이드뿐만 아니죠. 전기차, 스마트 기기, 의료 바이오 기기 등으로 확장되고 있다. 복잡한 형태, 경량화, 고강도 대량 생산이 동시에 필요한 시장일수록 MIM 기술의 비중이 빠르게 높아집니다. 그래서 로봇뿐만 아니고 산업의 대부분의 분야에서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하다. 그래서 공박사가 이만 원대부터 줄기차게 추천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 MIM 기술이 뭔지 바로 보겠습니다. MIM 기술은 금속 분말 사출 성형공법이죠. 전통 분말 야금의 금속 분말 소결 기술과 소결을 뭉치는 겁니다. 플라스틱 사출 성형 기술을 접목한 금속 부품 제조 기술이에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런 금속 파우더에 접착제인 바인더를 두릅니다. 그래서 원료인 feedstock을 만들어내요. 그런 다음에 사출 성형체에 집어넣는다. 집어넣고 나서 MIM 공법에만 있는 과정이죠. 이런 탈지 과정을 거쳐요. 탈지는 뭐냐? 아까 파우더를 둘러싼 바인더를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이 탈지를 거치고 나면은 파우더가 십에서 십육 퍼센트 수축하는데 소결체가 기계적 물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죠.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뛰어난 기계적 성질을 구현한다. 초정밀 부품을 최종 형상에 가깝게 만들 수 있다. 복잡한 형상의 제품 구현이 가능해요. 경제적인 가격으로 대량 생산 가능하다. 원재료 손실 최소화다. 자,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MIM 공법이 각광을 받는 겁니다. 자, 그럼 이 MIM 공법으로 만들어낸 구체적인 제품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피아이엠이 만들어내는 제품이죠. 보시면 터보차저에 들어가는 상당히 작은 부품들, 정밀하고 작은 부품들이에요. 이런 부품들을 다 만든다. 터보차저는 뭐냐? 내연기관에서 발생하는 엔진의 배출가스 압력을 이용해 터빈을 돌린 후 그 회전력을 이용해서 흡입한 공기를 대기압보다 강한 압력으로 밀어넣어 엔진의 출력을 높이는 부품이다. 엔진 출력을 높이는 부품에 들어가는 이런 소모, 이런 부속품들을 다 만든다. 자, 그리고 디씨티, 듀얼 클러치 변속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도 만들어요. 보시면 상당히 소형이면서 복잡한 모양입니다. 디씨티는 뭐냐? 두 개의 클러치를 사용한 연속적 변속으로 부드러운 주행과 빠른 변속이 가능하며 수동 변속기 구조를 기반으로 하므로 연비 및 가속 성능이 우수한 그런 변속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율주행도 들어가요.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자, 이런 부속품들, 렌즈 홀더죠. 그리고 볼트 보시면은 아주 소형이면서 복잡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MIM 공법으로만 가능해요. 그리고 헬스케어 제품, 임플란트에 들어가는 나사라든지, 자, handpiece, 소형 의료 제품들, 이런 것들 다 만듭니다. 자, 그럼 이 MIM 시장 규모가 향후에 어떻게 될 거냐? 전 세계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칠 년 팔조 원을 넘긴다. 연 팔 퍼센트 성장하는데요. 이렇게 급속한 성장을 하는 시장이다. 그리고 대부분의 산업에서 다 적용이 됩니다. 특히 전자 사십육 퍼센트, 의료 십이 퍼센트, 군수 십이 퍼센트, 자동차, 핵심 산업은 다 들어가죠. 산업, 소비재, 건축 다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한국 피아이엠은 어디다? 바로 자동차 쪽입니다. 그럼 이 MIM 공법에서 한국 피아이엠만이 가진 기술력 한번 보겠습니다. 국내 일 위의 초정밀 MIM 기술인데요. 주요 경쟁력 한번 보시면 우선 초정밀 가공이 가능해요. 최대 오 마이크로미터까지 초정밀 가공이 가능하다. 자, 일 마이크로미터가 천분의 일 밀리미터입니다. 눈에도 잘 보이지 않는 정도의 정밀도가 가능하다. 자유로운 물성치 설계, 원하는 방식으로 설계할 수 있다. 뛰어난 기계적 성질 구현, 높은 경도 및 강도, 내마모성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양산에 적합한 기술, 추가 가공이 불필요하기 때문에 대량 생산에 적합하다. 자, 이런 기술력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특히 한국 피아이엠만이 가지고 있는 핵심 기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글로벌 독점적인 하이브리드 신소재 제조 기술인데요. 이 기술은 전 세계에서 두 개사만 가지고 있다. 한국 피아이엠과 싱크사입니다. 하이브리드니까 두 가지죠. 이렇게 하나의 제품에 두 가지 성질을 가진 금속을 결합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부위별 물성 선택이 가능해서 원가율이 낮아지고 생산 효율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는 바로 티타늄이다. 국내 유일의 티타늄 적용 MIM 양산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티타늄은 상당히 가벼운 기술이죠. 무게를 경량화시켜야 하는 산업엔 다 들어간다.
이 티타늄 기술을 이용해서 로봇과 아이티, 우주항공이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기술력 있는 한국피아이엠 실적 바로 보겠습니다. 실적 보시면 공박사는 항상 실적 체크합니다. 기업의 기본이에요. 이천이십삼 년에 삼백칠십구억, 이천이십사 년 삼백칠십사억, 올해는 삼 분기까지 이백팔십칠억이에요. 하반기에 점점 실적이 좋아지면서 올해 오백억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나고 있어요. 다른 로봇 기업과 달리 꾸준하게 매출이 성장하면서 영업이익이 나고 있어요. 연도별 매출 현황 한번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에 오백, 이천이십육 년 육백육십사억, 이천이십칠 년 팔백사십억까지 증가합니다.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 그러니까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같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죠. 자, 품목별 매출 비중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터보차저 부품이 사십 퍼센트, 변속기 디씨티죠 이십칠 퍼센트, 전기전자 부품 구 퍼센트, 그리고 기타가 이십사 퍼센트. 여기에 바로 의료와 로봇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 기타 부분이 폭발적으로 성장한다. 자, 그러면 한국피아이엠 최근에 나온 기사도 한번 점검해 볼게요. 자, 한국피아이엠 휴머노이드 로봇손 소재 상용화 논의 진행. MIM 기술 보유기업 한국피아이엠은 최근 국내 최대 로봇 전시회 로보월드에서 국내 굴지의 대기업과 휴머노이드 로봇손에 적용되는 소재 관련 상용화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이제 국내 대기업에서도 손을 내밀기 시작했어요. 이 해당 논의는 한국피아이엠의 마이크로 MIM, 티타늄 기반 기술 등 휴머노이드에 적합한 기술의 상용화를 목표로 진행이 됐습니다. 조만간에 발표가 나면 한 단계 더 level up 되겠죠. 자, 그리고 본시스템즈와 엠오유 체결되어 있었죠. 미 나스닥 상장사 공급기업과 엠오유. 이 회사가 바로 본시스템즈죠. 휴머노이드 로봇손 상용화 가속. 자, 국내 일 위 금속분말 사출성형 MIM 기술 보유기업 한국피아이엠이 휴머노이드 로봇손 감속기 사업 본격화에 나선다. 로봇 전문기업 본시스템즈와 휴머노이드 로봇용 초소형 감속기 분야 협력에 대한 양해각서 체결. 자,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본시스템즈는 간단하게 보시면 자체 개발한 사이클로이드 감속기와 액추에이터를 생산할 수 있는 실력 있는 회사예요. 특히 휴머노이드와 자율주행 로봇 겨냥한 비씨에스에이 시리즈를 출시했다. 자, 비에스알 시리즈 감속기입니다. 그리고 비씨에스에이 시리즈 액추에이터예요. 액추에이터 제품들, 이런 것들을 다 직접 개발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은 코넥스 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특이하게 철강신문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구일 기사죠. 철강금속신문인데요. 천도시 견디는 국산 분말, 한국피아이엠, 터보차저용 내열강 플랫폼 완성, 이런 내용입니다. 자, 차량 터보차저가 힘든 것이 바로 나와있죠. 천도시 정도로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웬만한 방식으로는 생산이 불가능하다. 그런데 금속분말 사출성형 MIM 전문기업 한국피아이엠이 해냈다 이 말입니다. 천도시 사용 가능한 내열강 분말 feedstock 개발 과제 성과를 공개했죠. 자, 그러면서 한국피아이엠의 기술력이 다시 한번 검증이 됐다. 자, 이렇게 글로벌적인 대기업들이 다 손을 내밀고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한국피아이엠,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야죠. 매수해서 수익 내기 위해서는 핵심이 뭐다? 타이밍입니다.
자, 공박사와 지금까지 한국피아이엠 타이밍을 맞추신 분들은 이만 원대부터 현재 오만 원대까지 계속 들고 오고 있어요. 이미 두 배 반이 올랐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시가총액이 아직까지도 로보티즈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몇 배 더 올라도 할 말이 없어요. 자, 이렇게 비전 있는 회사도 잘 사야지 수익이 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차트 보면서 실시간 타이밍까지 잡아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그전에 공박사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하시는데 도움이 될까 고민 고민하다가 몇 가지 핵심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자, 공박사 정보방에서 드리는 핵심 정보인데요. 자, 우선 첫 번째, 추천 종목의 장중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립니다. 이 실시간 타이밍은 조금 이따가 종목 차트 볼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타이밍을 잡으셔야지 대시세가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로 매매 기법 자료집을 제공한다. 이 자료집은 다른 데서 주는 허접한 서너 장짜리가 아닙니다. 현재 금홍에서 삼십만 원의 절찬리에 판매 중인 자료집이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금홍에서는 정확하게 신분 검증이 안 되면은 자료집 못 올려요. 여기서 삼십만 원에 잘 팔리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시초가 세 종목 단기 매매 종목을 매일매일 제공한다. 그날 나온 가장 파괴력 있는 재료 중에서 주도주를 공박사가 세 종목 딱 제공합니다. 이 종목만 받아서 장중 단기 매매로 수익을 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번째로 주도주가 될 두 번째 히든 종목을 제공한다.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완전히 성공했습니다. 오백 퍼센트 상승했죠. 자, 두 번째 히든 종목을 공박사가 제공한다. 자, 그럼 공박사는 말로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죠. 하나하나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자료집을 크몽에서 드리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크몽 사이트 들어갑니다. 크몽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서 공박사 주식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자료집이 하나 나옵니다. 밑에 보이시죠? 주식은 과학이다. 공박사가 육 개월 동안 만든 자료집입니다. 아래쪽에 가격 나옵니다. 삼십만 원이죠. 삼십만 원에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다. 이 자료집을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목차 한번 보시면 주식은 과학이다. 주식은 부동산이다. 주식의 기본적인 성질, 그리고 기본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 지표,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 그리고 테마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조금만 더 내려가시면 공박사의 경력이 나오는데요. 대형증권사 주식팀장, 투자자문사 대표, 자산운용사 상무까지 진행 경험이 있습니다. 금홍에서는 경력 증명서까지 다 첨부해야 돼요. 그래서 공박사는 정확하게 검증받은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 주식은 과학이다를 무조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활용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다음은 진짜 아침마다 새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는지 정보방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공박사가 운영하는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인데요. 이 방에서 매일 아침마다 공박사가 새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날짜 십일월 접어들었죠. 십일월 삼일 클릭됩니다. 날짜 클릭되고요. 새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마찬가지죠. 날짜 클릭되고 쭉 올라가 보면 매일매일 이렇게 새 종목 추천드립니다. 자, 시월 이십팔일 날짜 클릭되고 무슨 종목 추천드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딱 세 종목인데요. 로보스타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 로보로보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이죠. 자, 그리고 링크솔루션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립니다. 근래 들어서는 공박사가 로봇 관련주 중심으로 추천드려요. 그래서 수익률이 상당히 좋다. 자, 이 정보방에서 아침에 공박사가 추천드리는 이 종목만 가지고도 단기 매매 수익이 상당히 크게 나고 있습니다. 날짜 다 클릭되고 스크롤 다 돼요. 다른 데서 아마 이런 가짜방을 운영하는 것 같은데 공박사는 그런 짓 안 합니다. 그래서 공박사는 믿으셔도 돼요. 여러분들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 종목들 보시면 매일매일 수익률이 대단합니다. 자, 다음으로 히든 종목인데요. 가보겠습니다. 자, 주도주가 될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히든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폭발력 있는 재료와 세력 분석을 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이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욱더 파괴력 있는 상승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종목 무조건 받아가셔야 된다. 히든 종목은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말미에 공박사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핵심 정보를 제공하는 공박사의 정보방이 돈을 얼마나 받느냐? 공박사 정보방은 무료입니다. 자, 무료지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해주셔야 돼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공박사가 영상 찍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방에는 어떻게 들어오느냐? 지금부터 들어오는 방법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자, 이런 댓글창이 나오는데요. 댓글창에 보면 공박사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이 링크가 바로 공박사의 정보방이다. 오 초만 하면 들어오실 수 있어요. 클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성함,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그리고 혹시 상담하고 싶으신 종목이나 보유 종목 계시면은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박사가 친절하게 설명드린다. 자, 여러분들 공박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얼마든지 수익이 가능해요. 자, 그럼 또 종목 가겠습니다. 자, 한국피아이엠은 금요일에 무려 이십 퍼센트가 떴습니다. 구천백오십 원 올라 오만 삼천삼백 원. 이제 완전히 오만 원대로 안착했어요. 무려 이십팔 퍼센트 오만 육천육백 원까지 갔다 왔습니다. 최근 흐름이 보면 상당히 놀랍습니다. 우상향의 전형적인 모습. 이만 원대부터 공박사가 추천드렸죠. 이 단계부터 추천드렸습니다. 그런데 벌써 오만 원대로 올라왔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시가총액이 얼마다? 삼천이백억밖에 안 돼요. 로보티즈가 삼조가 넘는데 십분의 일밖에 안 된다. 그렇다고 로보티즈보다 실적이 안 좋느냐? 더 좋습니다. 성장성이 낮느냐? 더 좋아요. 성장성도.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평가된 한국피아이엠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접근하는데 핵심이 바로 타이밍이죠. 자, 이 타이밍을 큰 차트 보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피아이엠은 전형적으로 정배열 양상이다. 공박사가 가장 좋아하는 차트죠. 정배열은 중장기 상승이라고 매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흔들흔들하면서 계속 간다. 자, 이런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이 정배열 차트는 타이밍만 잘 잡으면 얼마든지 수익이 가능하다. 그래서 공박사가 타이밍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왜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드리느냐? 공박사가 이전에는 영상으로 종목 추천만 했어요. 그래서 한국피아이엠처럼 이런 좋은 종목을 추천해서 가격이 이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두 배 반 정도 오르면 우리 개인들의 계좌도 한 두세 배 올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주가가 계속 오르는데 개인들의 계좌는 거꾸로 곤두박질 쳐요. 나중에 보면 반동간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공박사가 이해가 안 돼서 개인들의 매매 성향을 분석을 해봤더니 개인들의 타이밍에 문제가 있더라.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한국피아이엠처럼 정배열을 이루면서 흔들흔들하면서 상승하죠. 그런데 우리 개인들의 매매 타이밍이 어떻느냐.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여기 사서 여기 팔아요. 그러니까 수익이 날 수가 없죠. 일정 기간 후에 보면은 한국피아이엠처럼 선업에 올라 있습니다. 그런데 계좌는 반동간이 나 있다. 자, 이런 매매를 하는데 수익이 날 수가 없죠. 이렇게 매매하는 줄 매매하는 당시에는 모릅니다. 한참 지나고 나서는 정확하게 이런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들이 왜 이런 매매를 할까 또 분석을 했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추격 매수의 원인이 있더라. 추격 매수가 뭐냐? 우리 개인들은 하루 종일 시세 쳐다보잖아요. 폰 보고 모니터 보면서 쳐다보다가 막 움직이기 시작하면 마음이 급해집니다. 그래서 손이 건질건질하죠. 그래서 덜렁 산다. 추격 매수. 이 추격 매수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이럴 때 사는 거죠. 장중에 막 치고 올라올 때 이럴 때 사면 어떻게 되느냐? 추격 매수하면 장중에 십중 팔구는 다 빠집니다. 빠지고 그 다음 날도 빠지죠. 빠지다가 여기서 더 빠지면 못 참고 뭐 하신다? 손절. 또 손절은 과감하게 잘하십니다. 개인들은 신용 쓰고 미수 쓰고 하니까 참을 수가 없죠. 그나마 현금으로 들고 있는 분들은 버텨본다. 버텨보다가 이제 점점점 오르면서 한국피아이엠 기술력 부각된다. 그래서 한 삼 주 만에 내가 산 가격 사만 원 옵니다. 그러면은 드디어 본전 찾았다. 쾌재를 부르면서 본전 챙기자 매도하죠. 여러분들 주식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본전 찾을 때가 제일 기분 좋죠. 짜릿합니다. 자, 그런데 본전에 팔고 나면 어떻게 된다? 본격적으로 대시세 나옵니다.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십만 원까지 가죠. 이 대시세. 공박사의 목표는 이거였습니다. 대시세. 그런데 정작 대시세 나올 때 우리 개인들이 주식이 있습니까? 손절해서 다 틀렸죠. 본전에 팔아서 틀리고 대시세 나올 때는 하염없이 쳐다보고 눈물만 흘립니다. 팔고 나서 외봤자 아무 소용없죠. 자, 그래서 공박사가 종목 추천도 중요하지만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래서 장중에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드리기 시작했어요. 이 실시간 타이밍 잡아서 우리 개인들 수익 좀 내주자. 손절 막고 본전에 파는 거 막고 추격 매수 막아서 수익 좀 내주자. 그래서 실시간 타이밍을 잡았습니다. 자, 그럼 차트 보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피아이엠은 정확하게 정배열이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 백이십일이다. 자, 정배열 차트들은 보통 이십일선이나 십일선을 타고 갑니다. 그리고 파괴력 있는 재료가 나오면은 오일선도 타고 간다. 한국피아이엠은 정확하게 이십일선과 십일선 부근에 오면은 반등을 줬습니다. 흔들흔들하면서 갔죠. 그리고 금요일에는 오일선 위로 올라섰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오일선을 타고 갑니다. 다음 주 초에 이렇게 오일선 근처에서 등락이 거듭된다. 그러면서 금요일에 고점 오만 육천육백 원 돌파 시도합니다. 장중에 십 퍼센트 가까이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이거 돌파 시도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매수하느냐? 공박사가 금방 오일선을 타고 간다고 말씀드렸죠. 이 오일선을 타고 간다고 말씀드리는데도 이럴 때 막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여기 아닙니다. 여기 뭐다? 추격 매수다. 자, 이거 막자고 실시간으로 잡아드린 거예요. 오일선을 타고 가기 때문에 최대한 오일선과 근접하는 가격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저점 매수합니다. 추격 매수가 아니고 저점 매수예요. 이 타이밍이 바로 핵심이다. 이 타이밍이 여러분들을 대박나게 해줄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이 대박 타이밍을 공박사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려요. 실시간 타이밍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알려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전화번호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위해서 정보방 하나 만들었습니다. 텔레그램 방인데요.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려요. 정보방은 어디 있느냐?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 하나 걸어놨어요. 이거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된다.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타이밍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하는데 꼭 필요한 핵심 정보 몇 가지 준비해놨습니다. 자료집도 있고, 자, 히든 종목까지 다 있다. 이거 무조건 챙겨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한국피아이엠은 최근에 이만 원에서 오만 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얼마다? 삼천이백억이에요. 로보티즈가 삼 조입니다. 로봇손 관련주로 분류가 되죠. 십분의 일밖에 안 된다. 그래서 아직까지 얼마든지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두 배, 세 배 올라도 아무 말도 못하는 종목이에요. 거기다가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하기 시작했다. 수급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기관들이 최근에 계속 사고 있습니다. 한 달 사이에 이십사만 주 매수. 자, 그리고 외국인도 이전에는 팔았습니다만 금요일에 무려 칠만 주 샀습니다. 그래서 매수 기조로 돌아섰죠. 이렇게 웬만한 기관들은 다 사고 있다. 그러니까 주가가 갈 수밖에 없어요. 거래량도 한번 보시면 최근 들어서 이백만 주까지 늘었습니다. 이전에는 이삼십만 주밖에 안 됐어요. 거래량이 늘면서 기관도 사고 있고 외국인도 사고 있고 거기다가 실적도 좋다. 그러니까 주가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도 핵심이 뭐다? 우리가 잘 사야지 수익이 난다고 했어요. 타이밍이다. 공박사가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혼자서 타이밍 잡는다고 막 쳐다보다가 올라갈 때 추격 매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됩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올선 인근에서 저점 매수합니다. 저점 핵심이에요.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정보방에 잡아드려요. 정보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알람 켜놓고 타이밍 기다리시면 됩니다. 알람을 켜놓으란 이유는 혹시 다른 일 보다가 타이밍 놓칠까봐 그래요. 알람이 울릴 때 저점 매수 타이밍인데 이거 놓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여기서 사야지 앞으로 나올 때 시세 먹어요. 여기서 사면은 빠지면은 손절, 올라와봤자 본전을 팔기 바빠요. 대시세 못 먹습니다. 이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공박사가 이만 원대부터 추천드렸어요. 현재 오만 원까지 왔다. 그렇지만 아직도 멀었습니다. 우리는 계속 몰고 갑니다. 자, 그럼 다음 주초에 저점 매수 타이밍 잡기로 하고요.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도 바로 가겠습니다. 자, 공박사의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는 성공했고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 도입합니다. 이 종목은 어디가 좋길래 이렇게 공박사가 강조를 하느냐? 급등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확인됐다. 공박사한테 들켰어요, 세력들이. 자, 그러면 먼저 재료 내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파괴력이 있는지 볼게요. 내용 보시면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 세계 최초 원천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다. 역시 로봇 관련주죠. 총 열일곱 개의 관련 특허 등록, 대기업 러브콜 양산화가 준비가 완료됐다. 그리고 글로벌 헤지펀드에서 접촉했는데 지분 투자 후에 무려 나스닥에 상장할 예정입니다. 시가총액 세 배가 넘는 금액 투자 의향서를 제안받았다. 세 번째, 이재명 정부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이 된다. 정부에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확보를 위해서 산업 대전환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가동합니다. 여기에 무려 십조 금융 지원을 하는데 여기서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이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주가가 어떻게 된다? 뜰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공박사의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 종목은 뭐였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하이젠 알앤엠이었죠. 작년 연말부터 올 초까지 무려 오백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공박사가 십일월 십구일에 최초로 정보방에서 이 회사 너무나 좋은 회사니까 많은 이하가 오면 무조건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부터 공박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이 매집을 시작했다. 그리고 공박사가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했습니다. 세력들의 매집이 이렇게 십일월 달과 연말 연초에 의해서 두 번의 매집 구간이 나타났어요. 그러면서 올 초 들어서 급상승하면서 오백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공박사와 타이밍을 맞추신 분들은 하이젠 알앤엠으로 몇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했죠. 그런데 공박사가 이번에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종목도 세력들의 매집이 파악이 됐어요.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첫 번째 상승 후에 살짝 놓아주면서 횡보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상승이 나왔고요. 두 번에 걸친 세력의 매집 구간이 나타났다. 자, 이 차트 한번 보시면 하이젠 알앤엠의 상승 초기와 비슷해요. 하이젠알앤엠 차트 보겠습니다. 하이젠알앤엠 차트에 이 모습 보이시죠? 두 번의 매집이 나타나면서 한번 뜨고 살짝 놓아줬다가 다시 땡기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다? 오백 퍼센트 급상승했다. 그런데 두 번째 히든 종목이 이때 딱 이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첫 번째 상승 후에 매집하고 한번 놔주면서 두 번째 상승 후에 매집하고 하이젠 알앤엠이 이후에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매집을 한 흔적, 바로 공박사한테 들킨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을 추천드린다. 이 히든 종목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공박사가 공박사 정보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무조건 히든 종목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정보방에는 어떻게 들어오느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 있죠?
댓글창에 공박사가 정보방을 링크해놨습니다. 이 정보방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클릭해 주시면 되고, 성함, 연락처 적어주시고 보유 중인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공박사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공박사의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프로젝트 주도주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제이의 하이젠 알앤엠이 될 종목입니다. 하이젠 알앤엠은 상반기에 오백 퍼센트 상승했어요. 이 종목은 더 파괴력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챙겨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